안녕하세요. 김박사의 와인랩입니다. 오늘은 제 와인리스트 네 번째 순서로 보르도의 샤또 그뤼오 라로즈 와인을 소개드리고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한영수교 백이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노무현 대통령 부부를 국빈 자격으로 최초로 초대를 하게 되죠. 그리고 만찬 자리에서 바로 이 샤또 그뤼오 라로즈 와인이 나오게 됐습니다. 영국 왕실 버킹엄 와인셀러에는 무려 이만 오천 병의 와인이 저장되어 있는데요. 하필이면 왜 샤또 그뤼오 라로즈 와인을 만찬주로 내어놨을까 궁금했는데요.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싱가포르 근처의 가스파르 해협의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던 난파선이 백이십 년 만에 건져 올려졌는데요. 이 배는 당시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베트남의 사이공으로 가던 프랑스의 화물선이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보물을 기대했지만 배 안에는 와인이 수백 병 발견되었죠. 바로 그 와인이 샤또 그뤼오 라로즈였던 것입니다. 발견되었던 와인들은 모두 프랑스의 샤또 그뤼오 라로즈로 운반이 되었고 정밀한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이 와인은 아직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이 와인들은 코르크를 다시 바꿔서 끼우고 또 라벨도 새롭게 제작을 해서 경매를 통해서 아주 고가에 팔리게 되는데요. 지금도 그 와인들은 일만 달러 이상의 고가로 팔리고 있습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백이십 년 동안을 견디면서 빛을 잃지 않고 향기를 낼 수 있던 이 와인처럼 한국과 영국이 백이십 년 동안 변함없는 관계를 유지했던 수교 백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축하 자리에 가장 적합한 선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영국 여왕과 만찬주로 마셨던 이 와인의 빈티지가 천구백팔십오 년산이었다는 것이죠. 백이십 년 만에 바다에서 건져 올려졌던 그 와인의 빈티지가 천팔백육십오 년산이었는데 여기에 백이십 년을 더하면은 천구백팔십오 년 빈티지가 된 것이죠. 와인의 빈티지까지 철저히 감안해서 백이십 년을 맞춰 만찬주를 준비했던 영국 왕실의 세심한 배려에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와인의 색상은 굉장히 좀 짙은 루비색을 띠고 있죠. 중간 심도가 아주 짙게 보이는데요. 하지만 한 이십 년 된 이런 와인이라 이 가장자리는 물처럼 약간 엷은 이런 부분이 있죠. 세월이 오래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색상들이 많이 엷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죠. 붉은 체리나 흑자두, 숲속향, 시골 농장향 같은 그런 향이 아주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초콜릿 향이나 감초향, 훈제향 같은 그런 향들이 많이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신선함을 느끼기에는 세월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훨씬 더 어떤 숙성된 오래된 와인에서 느낄 수 있는 버섯향이나 낙엽, 이끼향 같은 대부분의 Grand Cru 와인들이 다 이런 향의 특성을 내는 것 같아요. 이게 full body는 아니지만 굉장히 묵직한 그런 body감이 느껴지고 진한 농밀함이 느껴지는, 탄닌은 많이 부드러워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오래된 Grand Cru급 와인에 대한 어떤 호불호는 사람들마다 많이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기서 느끼는 향들이 좀 발랄하고 fruity하고 좀 살아있는 그런 향이라기보다는 뭐 톤이 훨씬 가라앉아 있으면서 무거우면서 버섯향이나 혹은 오래된 낙엽향이나 마른 가죽 같은 그런 향들은 사실 익숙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와인은 우리가 이제 코로 맡을 때하고 입안에서의 느낌은 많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죠? 약간의 농장향 같은 그런 향들이 많이 느껴지지만 입 안에서는 전혀 그런 향들이 좀 느껴지지 않고 하나로 융합된 그런 맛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와인은 십팔 세기 중반에 이 포도밭을 소유했던 조셉 그리오라는 사람의 성과 그리고 그 땅을 물려받았던 조셉 라로즈의 성을 따서 그리오 라로즈가 된 것이죠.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에는 주인이 바뀌게 되죠. 지금의 자크 메를로가 새 주인이 된 것이죠. 이 라벨의 중앙에 보이는 사자 두 마리는 십이 세기 초반에 이 아키텐 지역을 통치했던 엘레누아르 공리에게 경의를 표하는 그런 의미로 담았다고 합니다. 라벨 중앙에 보면은 Le Vin des Rois, Le Roi des Vins이라고는 글이 새겨져 있는데요. 왕의 와인이요 또 와인의 왕이다 라는 그런 뜻이죠. 이 와인의 품질에 대한 자부심을 나타내는 대단한 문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와인이 사실 유명해진 것은 이제 바다 밑에 한 백이십 년 동안에 잠겨 있다가 이제 끌어올리면서 이 와인이 발견된 거죠. 이론적으로 볼 때 가장 와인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섭씨 사 도 정도죠. 그래서 바닷속 백 미터 밑이 섭씨 사 도 정도의 온도라 그러네요. 그러면서 빛도 없고 공기도 들어올 수도 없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죠. 하지만 여전히 어, 마실 만한 그런 상태로 발견됐다는 것은 참 대단한 것이죠. 이 와인은 그 메독 지방의 최고급 Grand Cru 와인 등급에서 이 등급을 받은 그런 와인이죠. 천팔백오십오 년은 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프랑스 파리에서 만국 박람회를 하는 그런 해였죠. 그래서 그 당시에 나폴레옹 삼 세 황제가 프랑스를 알릴 수 있는 것은 이제 와인이 가장 그 유명했기 때문에 이제 보르도의 상공회의소에다가 이제 요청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요청을 받고 보르도 상공회의소에서는 한 백 년 정도의 이 거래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어떤 와인이 얼마에 팔렸다는 기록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록을 근거로 해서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등수를 매긴 것이죠. 그래서 육십일 개의 와이너리를 다 쪼갠 것이죠. 네, 그리고 이 생줄리앙 지역은 열한 개의 Grand Cru 와이너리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샤또 딸보도 오 등급으로 바로 생줄리앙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샤또 베슈벨이나 레오빌 바로똥이나 레오빌 라스카즈 같은 그런 와이너리도 이 생줄리앙 지역에 자리를 하고 있죠. 이 와이너리의 포도밭은 한 이십오만 평 정도로 꽤 큰 편이죠. 어, 그래서 이 샤또 그리오 라로즈를 한 십육만 병 정도 생산을 하고, 어, 이 와이너리도 세컨 와인도 만들고 있죠. 사르제드 그리오라고 하는 와인을 한 십구만 병 정도 그렇게 만들죠. 그리고 사실 이 보르도의 메독 지방은 옛날부터 좋은 와인이 나왔던 게 아니고 유명하게 된 것은 한 십칠 세기 이후부터죠. 네덜란드 사람들이 옛날부터 이게 보르도 쪽에 와인을 거래하던 트레이드들이 굉장히 많았죠. 우리가 알다시피 네덜란드는 땅이 오히려 바다보다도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위로 이렇게 빼올리는 기술들이 굉장히 뛰어났던 거죠. 그때부터 이제 완벽한 와이너리가 만들어지고 오늘날 이런 Grand Cru 와인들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토대를 마련한 것이 바로 네덜란드 사람들의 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무래도 이 지역은 지롱드 강 쪽에 있다 보니까 옛날부터 물이 많았던 곳이죠. 그래서 이 지역 전체를 이야기하는 아키텐이라고 하는 지역 이름도 바로 아퀴라는 게 바로 물이라는 뜻이죠. 그죠? 보르도라는 뜻도 본래는 어, 보도보, 그러니까 물 가장자리라는 그런 뜻이죠. 보르도라는 뜻이. 메독도 마찬가지로 물 중간이라는 뜻이죠. 메독이라는 뜻이 바로 물의 중간이라는 뜻. 그 정도로 물이 많았던 곳이죠. 그만큼 이제 저습지도 많고 물웅덩이도 많고 한 그런 곳을 이제 네덜란드 사람들이 기술로 다 개간하고, 어, 이제 물들을 다 빼내므로써 비로소 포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포도밭들이 만들어지게 됐죠. 이 와인은 특이하게도 대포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 대포는 전쟁 때 쓰는 대포가 아니고, 어, 기상관측을 통해서 상공에 우박이 형성될 때 대포를 쏘게 되면은 그 엄청난 음파를 통해서 우박의 크기가 줄어든다든지 없어지게 된다는데요. 아무래도 이 지역의 가장 큰 자연 피해는 바로 우박이죠. 한여름에 우박이 내리게 되면은 포도 농사를 완전히 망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대포를 쏘아서 이제 방지하는, 어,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고 그러네요.